안녕하세요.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구독자 심국보님이 리뷰용으로 보내주신 휴대용 게임보이 아니고요, 게임 큐브를 가지고 왔습니다. 휴대용으로 만들어진 플레이스테이션 2 두 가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는 게임 큐브예요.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게임 큐브가 아니고 닌텐도 위입니다. 닌텐도 위 PCB를 메인보드를 잘라가지고 작게 만들어가지고 이런 휴대용 기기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업체들이 있더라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쌉니다. 528달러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겉에 하우징 보면은 게임보이를 많이 닮았죠. 전체적인 사이즈가 게임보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고요. 두께는 조금 더 두껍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게 굉장히 깔끔한데 자세히 보시면은 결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3D 프린팅으로 뽑은 그런 하우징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고요. 거의 사출한 것처럼 잘 만들어졌어요. 외관은 잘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다른 데 있겠죠. 보면은 일단 게임을 해보지 않아도 요 방향키, 십자키 굉장히 작게 들어갔는데 굉장히 낮아요. 거의 속에 들어간 것처럼 너무 낮고, 이쪽 버튼도 너무 작고요. 누르는 감도 좀 낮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스타트 버튼 있고요. 아래쪽에 아날로그 스틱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조금 가운데 모여 있죠. 좀 작습니다, 사이즈가. 그리고 스피커가 아래쪽에 있는데 여기 보면은 스피커가 두 개가 있어요. 스테레오가 아니라 스테레오를 그냥 두 개를 한쪽에 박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오른쪽에 보면은 볼륨 다이얼 있고요. 왼쪽에는 없고 아래쪽에 없고, 위쪽에 보면은 전원 스위치, 충전 포트, USB 포트가 있어요. 그래서 오리지널 디스크를 구동하는 게 아니라 로더를 사용해서 SD카드 USB로 구동이 되는 방식입니다. 오리지널 디스크를 사용하지 않는 거는 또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죠. 그리고 후면에 보면은 펜 돌아가는 게 딱 보이도록 돼 있는데 게임큐브 모양으로 이렇게 파여져 있어요. 그 부분도 있고, 게임큐브에 Z키가 있죠.
Z키가 하나 있고 LR키 이렇게 양쪽에 있는데 요 키들도 3D 프린팅으로 만들어져서 달려 있어요. 동그랗게 달려 있는데 게임큐브라고 하면은 트리거 키가 아날로그 방식으로 입력이 되는데 얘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입력이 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런 부분 있고요. 외관은 일단 그렇게 생겼습니다. 전면 디스플레이는 3.5인치 LCD를 장착을 했어요. 전원을 켜보면은 부팅이 되는 모습이 보이고 로더가 실행이 됩니다. 아날로그 움직여 보면은 그 게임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게임큐브나 뭐 위 게임도 할 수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게 아날로그 스틱이 별로 안 좋은지 왼쪽의 선택이 안 됩니다. 잘. 오른쪽은 그나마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왼쪽 요 부분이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일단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. 자, 화면 출력은 잘 되는데 화면이 조금 어둡습니다. 그리고 IPS는 아닌 것 같아요. 닌텐도 위에 게임큐브 호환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게임큐브 실기로 잘 돌아가고요. 근데 이 아날로그 움직임하고 요 뒤에 트리거 버튼하고 이렇게 편하지가 않습니다. 요 아날로그 스틱도 잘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고, 자, 그리고 사운드 보면은 좀 많이 깨져요. 이런 목소리도 좀 째지는 느낌이 들고요. 자, 후면 트리거가 아날로그 타입이 아니고 그냥 꽉 눌러야만 작동을 합니다.
자, 실기 구동이기 때문에 장점은 사양이나 프레임 신경 안 쓰고 그냥 오리지널로 플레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화질이 아주 좋지가 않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휴대용으로 만들어진 게임큐브 한번 살펴봤습니다. 기존에 나왔던 플스2 휴대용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고 화면도 3.5인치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했어요. 화면 비율도 괜찮고요. 겉에 일단 하우징이 굉장히 깔끔해 가지고 요점은 마음에 들었는데, 요 전면 방향키랑 요 ABXY 키 사이즈랑 요 누르는 감도만 조금 좋았어도 굉장히 괜찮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요 십자키 방향키는 좀 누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안 그래도 안쪽으로 푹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또 세게 또 깊게 눌러야 돼서 인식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요 아날로그 스틱도 좀 더 크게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았는데 너무 좀 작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 몰려 있어서 좀 쉽지 않았습니다. 뒤에 후면 트리거도 조금 더 널찍하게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무게나 크기나 그런 점은 굉장히 괜찮았는데 요런 조작감이 굉장히 아쉬워 가지고 값어치를 좀 떨어뜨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한 3, 40분 정도 촬영을 하니까 여기가 따뜻하게 올라오고 있어요. 뒤에 팬이 돌아가고 있는데 팬 소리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다만 여기가 이제 조금 따뜻해지는 느낌이 좀 든다는 거.
그리고 화질은 어쩔 수 없다고 치고, 화질은 둘째 치고 요 사운드가 굉장히 많이 깨지네요. 생각해보면 말하고 보니까 요 외관 외에는 다 지금 단점으로 얘기하고 있는데, 시도는 좋았으나 좀 부족한 점이 너무 많다. 판매하는 가격에 비해서 좀 안타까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. 판매하는 가격이 요것도 520불 이상 하는데 요 정도 조작감이나 사운드면은 좀 안타까운 느낌이 좀 듭니다. 이왕 만드는 거 좀 좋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 굉장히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런 기기 나온다는 거 굉장히 재밌게 생각하고 있고요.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. 오늘 요 기기 대여해 주신 신국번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이런 기기 있으면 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